안녕하세요, 성도 여러분. 반갑습니다. 월요일 아침입니다. 오늘 저희는 계속해서 룻기 3장 1절과 5절을 읽으면서 하나님의 말씀을 묵상하기를 원합니다. 룻의 시어머니 나오미가 그에게 이르되 내 딸아, 내가 너를 위하여 안식할 곳을 구하여 너를 복되게 하여야 하지 않겠느냐. 네가 함께하던 하녀들을 둔 보아스는 우리의 친족이 아니냐. 보라, 그가 오늘 밤에 타작마당에서 보리를 까불리라. 그런즉 너는 목욕하고 기름을 바르고 의복을 입고 타작마당에 내려가서 그 사람이 먹고 마시기를 다하기까지는 그에게 보이지 말고, 그가 누울 때에 너는 그가 눕는 곳을 알았다가 들어가서 그의 발치 이불을 들고 거기 누우라. 그가 네 할 일을 네게 알게 하리라 하니, 룻이 시어머니에게 이르되 어머니의 말씀대로 내가 다 행하리이다 하니라. 아멘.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우리는 앞선 장에서 나오미의 가정의 어려움을 살펴보았습니다. 나오미는 곡식을 구하기 위해서 모압 땅에 남편 엘리멜렉과 두 아들과 갔지만은 결국은 남편도 잃고 두 아들을 잃은 슬픔 속에 며느리 룻과 함께 고향 땅 베들레헴으로 돌아왔을 때 많은 사람이 환영을 하지만은 이 나오미는 그 환영을 거절하고 내 이름을 더 이상 나오미, 희락, 기쁨이라고 부르지 말고 나는 그런 기쁨을 받을 자격이 없다. 차라리 나를 마라, 쓴, 괴로움, 슬픔이라 불러달라고 얘기합니다. 많이 그 마음의 아픔이 아직도 남아있는 것을 보게 됩니다. 그래서 그 아픈 마음이 표현되는 한 그 내용을 보면 앞선장에서 룻이 어느 날 이제 어머니 제가 밖에 나가서 곡식을 주워오겠습니다. 우리가 이제 식량이 없으니까요. 그러면은 대개 상식이라면은 그래 며느리야, 나랑 같이 가서 조금이라도 같이 좀 더 주워오자, 이렇게 되게 상식적으로 반응할 텐데 이 나오미는 놀랍게도 그래 너 갔다 와라 혼자만 보내고, 더구나 이방 여인이고 아직 낯선 곳인데 본인이 가서 좀 지도해주고 보호해주면 좋을 텐데 전혀 그러지 않고 나오미는 집에 혼자 남아있습니다. 즉 많은 면에서 지금 나오미의 상태가 밖에 나갈 수 없는 어떤 정신적 마음의 상태인 것을 우리가 유추해 볼 수 있습니다.
그런데 놀랍게도 이런 아직도 마음의 우울함과 아픔과 괴로움 속에 있는 나오미에게 놀라운 그 기쁜 소식이 들려오기 시작합니다. 먼저는 룻이 아침에 가서 왔는데 그냥 대충 그냥 한 끼 정도 주워왔겠지 하는데 한 에바를 주워옵니다. 일주일 이상 먹을 수 있는 풍성한 식량을 수확해 왔을 때 깜짝 놀라며 하나님의 은혜를 보게 되고, 그 과정에서 보아스가 많은 배려와 은총을 베풀었다는 것을 알게 되면서 하나님이 나와 내 가정에 더 이상 어떤 마라처럼 씀과 아픔으로만 다가오는 것이 아니라 기쁨, 나오미의 그 이름처럼 기쁨과 하나님의 웃음으로, 하나님의 기쁨으로, 하나님의 축복으로 함께 다가오는 것을 보기 시작합니다. 그런데 나오미에게 한 가지 고민이 있는 것을 언뜻 우리는 3장 초반부를 보면서 봅니다. 이 앞서서 2장 23절에 보면은 이에 룻이 보아스의 소녀들에게 가까이 있어서 보리추수와 밀추수를 마치기까지 이삭을 주우며 그의 시어머니와 함께 거주하니라. 자, 룻은 부지런히 밀추수, 보리추수 나가서 열심히, 그게 한 두세 달 되거든요. 열심히 가서 수확을 하는데 그 이상의 소식이 안 돼요. 이게 무슨 소리냐? 자, 잠깐 추수기에 곡식을 주워오는, 당장 입에 풀칠은 할 수 있고 살 수는 있지만은 장기적인 면에서 이 가정에는 아직 근본적인 문제가 해결되지 않고 있는 것을 보게 됩니다. 대를 이어가야 되고 가정이 일어서야 되는 그 근본적인 문제는 해결이 보이지 않는데, 가만히 나오미가 그 집에서 돌아가는 내용을 듣고 보는 가운데 이 보아스가 룻에게 상당한 은혜를 그리고 관심을 두고 있다는 것을 알고 있는데 그 이상 진척이 안 되는 것을 보았어요. 그래서 이 3장 1절부터 드디어 결단을 내립니다. 시어머니 이 나오미 입장에서는 보아스가 룻을 좀 더 관심을 가진, 좀 더 깊이 얘기하면은 아내로서 맞이해서 좀 더 깊은 꿈이라면은 어떤 고헬, 대를 묻는, 즉 대를 그 가족의 대를 물어줄 수 있는 기업 물을 자가 돼주기를 소망하는, 그런데 그것이 아직 소식이 안 보여서 이제 행동을 취하는 것을 보게 됩니다. 3장 1절에 룻의 시어머니 나오미가 그에게 이르되 내 딸아, 내가 너를 위하여 안식할 곳을 구하여 너를 복되게 하여야 하지 않겠느냐. 안식할 곳을. 이게 단순히 그냥 쉰다 이 뜻으로도 해석될 수 있지만 이 뜻은 강력하게 결혼을, 가정을 꾸린다는 것을 의미하는 것을 알 수 있습니다. 어떻게 알 수 있냐면은 1장 9절에 보면은 이것을 정확하게 알 수 있습니다. 남편을 잃고 두 자식을 잃으면서 오르바와 룻에게 떠나가라 나오미가 얘기할 때 그러면서 얘기합니다. 9절에 여호와께서 너희에게 허락하사 각기 남편의 집에서 위로를 받게 하시기를 원하노라. 남편에게 각기 가서 이제 새로운 가정을 꾸려라 이 말입니다. 여기서 위로란 말이 사실은 3장 1절에 있는 안식할 곳이란 말과 사실은 동일한 말입니다. 사실 그래서 1장 9절도 너희가 너희 집으로 돌아가서 각자 남편의 집에서 안식을 받기 원한다 이렇게 번역을 해도 되는 것이죠. 즉 3절에 내 딸아, 즉 이 룻이 이 보아스를 통해서 안식을 얻는, 즉 새로 결혼을 해서 남편의 그늘 속에서 보호를 받고 쉼을 얻는 그 뜻을 띠고 있는 것을 봅니다. 굉장히 어떻게 보면은 위험한 계획일 수도 있죠. 나중에 보면 알겠지만은 보아스가 이것을 만약에 no 하면은 사실 이 모든 것이 원점으로 돌아올 수도 있는 것이죠. 여하간 우리는 이 본문을 통해서 보면은 몇 가지를 우리가 짐작해 볼 수 있습니다. 신앙이라는 것은 때로는 우리가 고민하고 기도하는 것도 중요하지만 때로는 하나님의 어떤 중요한 어떤 인도하심과 하나님의 시간이 있으면은 사실은 이 믿음이라는 것은 행동과 때로는 함께 이루어져야 되는 것을 알게 됩니다. 결단을 해야 될 때가 오는 것이죠. 왜냐하면은 2장 23절에 지금 추수기가 다 끝나가는데 아무런 변동이 없는 것을 보면서 3장에 드디어 이 시어머니 나오미가 결단을 내리고 나아가는 것을 보게 됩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오늘 이 말씀을 통해서 우리는 여러 가지를 추측해 볼 수도 있지만은 중요한 게 첫째는 저는 이렇게 보고 싶습니다. 간절히 나오미가 룻의 안식처를 찾기를 원합니다. 그 남편을 잘 만나서 한 여인으로서 안식, 그리고 집안의 대를 잇기를 원합니다. 우리에게도 중요하죠. 우리의 안식처, 우리의 진정한 신랑, 우리의 진정한 보호자는 누구일까요? 우리는 늘 고백하지만 예수 그리스도인 것을 알게 됩니다. 우리는 늘 주님 안에 우리의 안식을 찾고 주님 안에 우리의 기쁨을 찾기를 원합니다. 그리고 오늘 이 말씀의 5절에 보면은 룻이 시어머니에게 이르되 어머니의 말씀대로 내가 다 행하리이다 하니라.
이 룻은 나오미의 이 모든 계획과 가서 목욕을 하고 기름을 바르고 의복을 입고 가서 나오미의 그 발치에 누우라고 굉장히 사실은 위험한 제안을 하지만은 그것을 그대로 거부하지 않고 어머니 말씀대로 하겠습니다. 순종하는 말씀을 우리가 봅니다. 그리고 우리가 내일 보겠지만 이러한 순종을 통해서 보아스를 만나게 되고 놀란 하나님의 인도함을 받게 되는 것을 봅니다. 오늘도 여러분의 삶 속에 하나님의 놀라운 안식, 예수 그리스도의 안식이 있기를 원하고 또한 하나님의 말씀에 순종을 해서 하나님의 귀한 축복이 여러분의 가정에 임하기를 간절히 축원합니다. 우리 함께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감사합니다. 오늘 룻기 3장 1절에 3절을 통해서 나오미가 드디어 하나님의 때를 기도 가운데 결정하며 하나님의 때를 온전히 하나님께서 인도해 주기를, 즉 그의 며느리 룻과 보아스가 만날 수 있는 어떤 근본적인 관계를 맺게 하는 그러한 중간 역할을 하는 것을 보게 됩니다. 하나님, 이 말씀 속에서 우리가 깨닫는 것은 나오미의 간절한 마음은 룻의 안식처를 찾아오는 것이었습니다. 저희들의 간절한 마음은 우리의 진정한 안식처인 예수 그리스도 안에 안식을 얻으며 나아가게 해주시고, 이 모든 이 시어머니의 제안에 룻은 순종하며 아멘하며 나아갑니다. 하나님의 말씀에 늘 우리는 아멘하며 순종하는 가운데 순종의 복을 받도록 하나님 함께해 주시옵소서. 오늘 하루도 승리하게 하여 주시옵소서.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